연습문제 1번입니다. 배경은 공동묘지고요. 자, 빛 센서에서 빛을 많이 감지하면 주변이 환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도깨비하고 도깨비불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빛 센서에서 빛을 감지를 적게 하면 주변이 어둡다는 얘기죠. 그러면 도깨비하고 도깨비불이 나타나서 춤을 추게 됩니다. 네, 한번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주변이 환하죠. 빛 센서 값이 840이니까 제가 빛 센서를 손으로 한번 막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도깨비하고 도깨비불이 나타나죠. 그렇죠? 자, 손을 떼면 없어지고 다시 손을 대면 네, 이렇게 도깨비하고 도깨비불이 나타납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문제 1번을 프로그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 이름을 8장 연습 다시 1이라고 하겠습니다. 엔트리봇을 지우고요. 배경을 공동묘지, 그렇죠? 공동묘지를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판타지에서 도깨비를 가져오겠습니다. 도깨비. 네, 도깨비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불을 가져와야죠. 자, 불을 환경에 있습니다. 환경에 네, 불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은 모양이 여러 가지 모양이 있죠. 그쵸? 네, 도깨비도 마찬가지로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을 하게 됩니다. 자, 도깨비 모양은 이렇게 놓고, 자, 그러면 공동묘지에다 프로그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쵸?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리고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계속 반복하기, 그리고 우리가 자료에서 변수를 빛 센서 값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빛 센서 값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빛 센서 값을 자, 연결 프로그램 열기에서 대장장이 A1 포트의 센서 값으로 정하기. 그죠? 자, A1 포트의 센서 값으로 정하기. 빛 센서가 지금 A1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네, 빛 센서가 잘 동작을 하죠. 손가락으로 가려 보겠습니다. 네, 잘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만일 조금 키우겠습니다. 만일 빛 센서 값이 한 600보다 작으면, 한 500이죠. 500보다 작으면, 빛 센서 값이 500보다 작으면 밝기 효과를 마이너스 100 정도로 하겠습니다. 굉장히 어두운 거죠. 그죠? 아니면 밝기 효과를 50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네, 손으로 빛 센서를 가리면 깜깜해지고, 띄면 환해지고, 가리면 깜깜해지고, 그쵸? 네, 잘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깨비. 도깨비는 크기를 한 50% 정도로 할까요? 50? 네. 50, 멀리서부터 이렇게 다가오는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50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죠? 계속 반복하기. 그리고 똑같이 만일 판단해서 빛 센서 값이 500보다 작으면 껌껌하죠. 그쵸? 그러면 도깨비가 나타나는 거예요. 밝으면 도깨비가 없어지고. 자, 해볼까요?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밝으면 도깨비가 없어지고 깜깜하면 도깨비가 나오죠. 밝으면 없어지고 깜깜하면 도깨비가 나오죠. 그쵸? 네, 그리고 도깨비가 출현을 하면 크기를 점점 점점 키워보죠. 크기를. 자, 크기를 5만큼 바꾸기. 네, 해보겠습니다. 어두워지면 네, 도깨비가 커지죠. 그쵸? 네, 커집니다. 너무 빨리 커지네요. 그러면 0.1초 기다리기. 그리고 여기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이렇게 해볼까요? 자, 그러면 어두워지면 네, 도깨비가 이렇게 오죠. 자, 다시 어두워지면 네, 도깨비가 어두워지면 다시 작아져야 되는데 계속 커지니까 자, 도깨비가 어두워졌다가 밝아지면 사라지고 다시 또 어두워지면 이렇게 작아지면 처음부터 시작하죠. 그죠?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도깨비를 모양 숨기기하고 크기를 우리가 초창기에 50이었으니까 크기를 50으로 정하기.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자, 빛이 없으면 이렇게 도깨비가 커지고 빛이 들어오면 없어지고 빛이 없으면 다시 이렇게 커지고. 네, 좋습니다. 도깨비는 완성을 했습니다. 불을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불은 자, 크기를 한 50 정도로 할게요. 50 정도로 하고 불은 여기서 그냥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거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도깨비 프로그램을 복사해서 불에다가 넣어 주겠습니다. 자, 불에다 거의 비슷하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크기는 안 커지고 이렇게 되죠. 그죠? 크기는 뭐 50으로 안 커지니까 별도로 할 필요 없고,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둘 다 없어지고 깜깜해지면 이렇게 되고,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없어지고 깜깜해지면 이렇게 되고. 자, 도깨비 불이 여기서 그냥 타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움직임에서 X좌표를 자, 이렇게 하고 Y좌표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계산해서 자, X좌표를 150부터 200 사이에 무작위수로 왔다 갔다 하고, Y좌표도 마이너스 50부터 50 사이수로 왔다 갔다 하면 훨씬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되고, 자, 센서를 손으로 가렸습니다. 네, 도깨비불이 막 움직이죠. 그죠? 자, 다시 이렇게 되고 센서를 다시 손으로 가리면 이렇게 됩니다. 네, 8장 연습문제 1이죠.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네, 8장 연습문제 1번이었습니다. 연습문제 2번은 주변이 환하면 과자나라의 왕자님이 되고, 주변이 컴컴해지면 이 왕자님이 늑대로 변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빛 센서 값이 840 정도 되죠. 그럼 왕자님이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를 계속합니다. 이 상태에서 빛 센서를 손가락으로 가리면, 네, 어두컴컴한 동네에 이 늑대로 왕자님이 변하죠. 그죠? 다시 손을 떼면 왕자님으로 변하고 빛 센서를 가리면 이렇게 늑대가 됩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8장 연습 문제 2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장 연습 다시 2라고 작품 이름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배경을 실외에서 과자나라 풍경을 가져오겠습니다. 추가하기. 네, 엔트리봇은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모양을 보면 과자나라 풍선이죠. 그죠? 그래서 모양 추가하기. 그래서 배경을 실외에서 으슥한 동네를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으슥한 동네 1 추가하기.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죠? 계속 반복하기. 자, 변수 빛 센서 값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빛 센서 값, 그쵸? 확인. 그리고 빛 센서 값을 뭐로 정하기? 뭐로 정해요? A1 센서 값으로 정하죠. 그래서 연결 프로그램 열기, 대장장이. 네, 대장장이 해주고 A1 핀 센서 값으로 정하기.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볼까요? 네, 이렇게 되죠. 그쵸? 빛 센서 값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빛 센서 값이 500보다 작거나 같다면, 그죠? 500보다 작거나 같다면, 자, 어둡다면, 그쵸? 어둡다면, 으슥한 동네로 바꿔주죠. 만약에 밝으면 과자나라 풍경으로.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빛 센서를 가리면 이렇게 되죠. 다시 빛 센서에서 손을 떼면 이렇게 됩니다. 네, 잘 되죠. 그쵸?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금발 왕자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사람에서 자, 금발 왕자.
금발 왕자가 환타지에 있나요? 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금발 치면, 네, 금발 왕자 1 있죠? 네, 선택을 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금발 왕자를 이쪽에다 가져다 놓겠습니다. 자, 금발 왕자의 모양은 이렇게 두 개죠. 그죠? 그러니까 왕자가 일어났다 앉았다는 모습을 우리가 프로그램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죠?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처음에 계속 반복하기, 계속 반복하기, 그 다음에 만일, 자, 만일 뭐뭇이라면 판단해서 빛 센서 값이 500보다 작다면, 500보다 작다면 컴컴하면 어떻게 돼요? 왕자는 보이지 말아야죠. 그쵸? 근데 환하면 왕자가 나타나야죠. 네. 그리고 어찌됐든 모양이 보이면 일어났다 앉았다를 해야죠. 그죠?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자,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네, 굉장히 빠르게 일어났다 앉았다 하죠. 그러니까 흐름에서 1초 기다리기 하겠습니다. 자, 네, 됐죠? 그리고 빛 센서를 가리면, 네, 다시 환해지면 빛 센서를 가리면, 네, 바로 없어져야 되는데 왕자가 조금 시간이 걸리죠. 그쵸? 그건 왜냐하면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하고 1초를 기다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시작하고 이렇게 해주고 계속 반복하기 이렇게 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빛 센서를 가리면 없어지고 띄면 나타나고, 아까하고 틀리죠? 바로 없어지죠. 그쵸? 그 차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늑대 인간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늑대 인간, 늑대 엔터 치면, 예, 늑대 인간이 나오죠. 추가하기. 자, 늑대 인간을 여기다 갖다 놓겠습니다. 늑대 인간도 이 왕자, 금발 왕자하고 프로그램이 똑같죠. 그러니까 복사해서 늑대 인간에다 갖다 놓고 또 복사해서 늑대 인간에다 갖다 놓겠습니다. 네, 그리고 시작하기를 눌러볼게요.
네, 좀 이상하죠. 그쵸? 자, 똑같진 않죠. 자, 늑대인간은 500보다 작으면 모양이 보여야죠. 그죠? 그리고 500보다 크면 환하면 모양이 숨겨져야죠. 그쵸? 네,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빛 센서를 손으로 가리면 늑대인간이 나타나고, 손을 떼면, 네, 왕자님이 나타나고. 자, 늑대인간이 1초마다 움직이니까 너무 느린 것 같아요. 이거를 0.3초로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고 빛 센서를 손으로 가리고, 네, 다시 빛 센서를 손으로 떼고 빛 센서를 손으로 가리고, 네, 우리가 원하던 그런 프로그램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저장을 하고, 네, 연습문제 8장의 두 번째 연습문제였습니다.